이영성 씨의 사연입니다. 조회수 이십오 추천수 빵. 전 이십 대 건장한 청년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치고 건장한 사람들이 없더라고요. 건강하다고 써있는 게 맞죠?
네.
예. 건장한.
되게 건장할 수도 있죠, 뭐 사실 진짜로.
그렇죠.
어우, 근데 오늘따라 닭 냄새가 무진하네요.
식은 닭일수록 더 많은 냄새를 풍깁니다.
음, 냄새가 많이 납니다.
새로운 코너, <laughs> 새로운 속담이 만들어지네요. 식은 닭 먹기.
식은 닭일수록 냄새는 진하다. 새로운 속담이죠.
그래요.
트림도 심하다.
저와 제 친구들은 별로 돈이 없어서 각자 가진 돈을 탈탈 털어 칠천 원짜리 고기 뷔페에 갔습니다. 돈이 없어 소주도 한잔 못하고 오로지 고기를 먹을, 고기 먹을 돈만 들고 고기 뷔페에 갔습니다. 저희들은 당당하게 입장을 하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모든 것이 셀,
왜요, 왜요?
모든 것이 셀프라더군요. 우리는 다섯 명이서 미친 듯이 테이블로 가져다가 나르기 시작했습니다. 주인 아저씨로 보이는 분이 씁쓸하게 담배를 한 대 무시더군요. 우리는 가져온 것을 미친 듯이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다급한 주인 아저씨가 얘들은 도저히 안 되겠다는 듯이 다가오더니만, 다가오더니 다짜고짜 우리에게 말을 걸더군요. 학생들, 소주 한 잔 안 하냐? 고기로는 남는 게 없으니 술을 팔아달, 팔아달라는 의도인 것 같았습니다. 우리는 고기를 먹으며 말했습니다. 고기 먹을 돈뿐인데요. 그 말을 듣는 아저씨 눈은 점점 초조해졌습니다. 아저씨의 줄담배는 계속되었고 우리는 한 시간쯤 실컷 먹고 또다시 시작하기 위해 화장실을 다, 다녀가려던 참이었습니다. 그런데 대변기에 들어있는 화장실 문이 잠겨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인 아저씨에게 화장실 문이 잠겨져 있으니 좀 열어달라고 했더니 아저씨가 한 말씀하셨습니다. 학생들! 고기 뷔페에서 똥 싸면 반칙이야! 어, 명언이네요.
예.
고기 뷔페에서 똥 싸면 반칙이다.
예.
야, 그렇죠. 꺼져버리니까요.
예, 싸고 또 먹을 줄 아는 거죠?
예, 업주 입장에서는 대단한 타격을 입죠. 그만큼의 양을 또 집어넣을 거니까요. 야, 한마디인데 강하네요. 학생들, 고기 뷔페에서 똥 싸면 반칙이야!
뚜뚜뚜 두시엔 컬투쇼 모두 다 채널 타타타타의 주종을 불허하는 잭스포 두시 탈출 컬투쇼 두시 탈출 컬투쇼 더 뜨겁게 재미나게 미쳐보게 더더더더 뜨겁게 뜨겁게 두시 탈출 컬투쇼 재밌게 재밌게 두시 탈출 컬투쇼 남들이야 어쨌든 우리가 청취율 일 위.